잠깐 물 가지러 갔는데 몹사했습니다. <laughs> 그 수사면님, 형님 어차피 쟁, 쟁 안 하실 거잖아요. 말갱이랑 카메 있잖아요. 창고에 좀 넣어두시고 물약 한 사천 개 정도 들고 알비노 들어가세요, 형님. 성장 버프 말고 예, 뭐 방 버프를 받아야 되나? 아 절대 형님 그 뭐 비아냥거리는 거 아니고요. 형님 걱정돼가지고.
야, 수삼아.
이 형님.
그 너는 지금 어딘데 캐릭이?
저 지금, 저 지금, 지, 지...
칠 층에, 칠 층에 계시다고 형님?
아, 영변 씹새끼들 존나게 들이대네. 일로와, 이 개새끼야.
아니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차라리 이전수 있는 걸로 그냥 사서 키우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딜이 잘 들어가요. 아니, 아예, 아예 총사 전수 있는 캐릭이 없어, 아예.
없어, 없고. 야, 벤츠야, 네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자꾸 그렇게 캐릭터를 막 하지 마. 그럼 내가 또, 또 내가 또 돈을 빌려줘야 돼.
아, 형님, 더 안 하겠습니다, 형님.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형님.
어, 그거 해. 뭘 어떻게 할 건데 또. 이 미친놈 뭐라는 줄 알아? 아까 방송 킬 때? 야, 그러면 형, 형님 천만 원 지원해 주시는 거죠? 알았다고. 야, 나머지 천 원 있냐? 그랬더니 예, 키구선 구하면 됩니다. 그러더라고. 그랬더니 방송 키는 거야. 딛고 들어갔더니 씨발 그 돈을 줄 사람이 나였대. 그 내가 빌려줬잖아. 미친 새끼야 저거. 바로텔 꺼 이 새끼야! 아니 바로텔 왜 오냐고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아, 형님, 지금 솔직히 칠 층에서 사냥하고 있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형님, 오늘만, 오늘만 지금 삼천, 삼천만 원을 썼는데, 형님, 지금. 아니, 지금 칠 층에서 사냥하고 있어요, 지금. 형님, 진짜 이거 좀. 아니, 지금 현타 와요.
독고 패키지 못 사고 있다고? 너 창 좀 눌러봐.
아, 예, 예. 예, 형님.
존나 빡고민이 기다리고 있었네, 독고.
아니야.
와.
야, 독고야, 패키지 사라.
네, 형님.
돈 보냈다.
와!
어,
어.
바로 지금 바로 사겠습니다, 형님.
야, 독고야, 그거 이제 그만 적어. 어차피 올놈들 다 왔어 이제. 어?
아, 예, 예, 형님 알겠습니다.
어. 형이 딱 얘기할게. 형이 수삼이 독고 니네가 뭐 하나 형한테 부탁하잖아. 뭐든 형이 다 하나 들어줘. 알았어?
네, 형님.
딴 새끼들 다 꺼지라고 그래, 씨 새끼들.
형님, 지금 혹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형님?
아이, 뭔데?
받을 거 천만 원만 까주십시오, 형님.
그러니까 씨 새끼야.
기분 좋을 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님.
응, 조카. 이 지원 뭐 비제이 그거 이제 그거 없다 이제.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참고하겠습니다. 수삼형 많이 힘든가 봐. 얼마나 힘들면 바로 그걸 얘기를 해.
뭐라고 켜, 홍백이. 예.
아, 저 졸라 웃기네. 자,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열여섯 장입니다.
와, 십육 퍼센트네. 야, 십육 퍼센트는 너무 빡센데. 야, 근데 경험치 획득량 십 퍼센트다, 형들. 쓰리, 투, 원. 세 개! 많이 뜬 거 아니야? 자, 팔 강업 한 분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팔 티 뜨면 오늘 백만 원 버는 거다. 우리 도구 형님 좀 석 좀 살자. 도구 형님 지원해 주신 건데. 갑니다. 제발. 쓰리, 투, 원. 아씨. 까비. 야, 그래도 칠 티 했잖아. 육 티에서 칠 티 올랐어. 이제 칠칠 악세요. 도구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칠 티 하나 띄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리오 형 지금 뿔 캐릭도 렙업 일 퍼센트도 안 남았어요. 근데 뿔 캐릭도 주변에서 사냥하고 있어. 어, 업 전에 그런 건 없어요, 라인은. 도구 형님도 심지어 여기 올라와서 있어요. 수삼이가 띵 봐야지. 아, 아니요, 제가 봐야죠. 아, 마이크 켜져 있었네. 아, 죄송합니다, 님.
뭐 임마?
아니, 시-, 시청자분이 수삼이가 왜 띵 안 보고 니가 보냐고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뭐라 했습니다, 형님.
음.
여러분들 수삼이 끌지 마세요. 랭킹 사 위가 뭐 입고 보면 어때서요? 수삼이 더 긁어주세요. 십 층 내부 터는 중 학살 중. 형 여기 있지 않아요? 삐약삐약 어디서 병아리 소리 나는데? 야, 어디서 병아리 소리 안 나? 어, 여기 계시네?
여길 왜 와, 이 병새끼야. 십 층 턴다고 하고 있었는데, 이 새끼야. 야, 마.
아, 여기 어디서 삐약 병아리 소리가 나가지고 형님.
십 층 터는 척 했는데 왜 오냐고, 임마. 병신아. 왜 왔어, 임마.
아니, 보고 싶어서 왔죠, 형님.
팔리게.
어, 근데 형님, 근데 뭔가 이제 여기서 보고는 목소리가 좀 달라지신 것 같아요, 형님. 정할 때랑.
목소리가 왜?
미소할 때랑 좀 목소리가 좀, 어,
이게 캐릭이 약하다기보다는 아이디가 포스가 존나 없어.
캐릭도 약해요, 형님. 예. 제가 마이크 꺼놨거든요.
아이디가 씨발 삐약삐약. 아.
아이디도 약하고 캐릭도 약해요, 형님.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아까 씨발 렌즈가 병아리 병에 수삼삼에서 병삼이라고 존나 웃겼는데.
전수도 없는 계정인데. <laughs>
씨발.
이게 아이디가 예를 들어서 악,
병삼이.
<laughs>
아이디가 악마, 살인마 이런 거였으면은 좀 그래도 이 삐약삐약 이게 진짜 너무 족밥 같네.
<laughs> 병삼이. 약간 형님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형님? 제가 한마디 올려도 될까요, 형님?
응.
그, 저 말썸 일섭 때 형님 캐릭 사주신 거 기억하세요? 때리지 마삼이라고 혹시 기억하세요?
야, 이 씨발놈아 오늘 삼천만 원 썼다고 개새끼야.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나네요, 형님.
근데 아이디 포스가 때리지 마삼보다 삐약삐약이 더 족밥 같아. 어, 씨발.
귀여워. 존나.
형님 뭐가 잘 어울려요 형님. 근데.
음.
어, 귀여워.
이발.
아, 진짜 병삼이가 뭡니까, 여러분들? 병삼이가 <laughs> 병아리 플러스 수삼 병삼. 아, 아데나도 없고.
야, 찌릿! 찌릿!
어, 찌리 찌리 있고.
찌릿 왔다!
가는 중.
뿔, 뿔 캐릭 합류해줘요. 저 올라와서.
가는 중.
삐약이 죽, 삐약이
야, 찌릿 치는 중.
죽으셨는데.
죽었잖아요. 형님. 먹고 또 밀리겠네. 아니, 형님 왜 죽어놓고 치는 중이라고 해요, 형님?
나 팔 층 가야겠다. 구 층 캐야 돼.
예, 형님. 그럼 십 층은 제가 털겠습니다, 형님. 닭장 속에는 암탉이. 어?
야, <laughs> 이 씨발 새끼야, 왜 일로 와? 병수 새끼야. 오지 마, 저리로 가라고. 야, 팔 층 가족했는데, 이 씨부라 새끼야.
야, 야, 아니, 미친놈.
아니, 저는, 아니, 저는, 형님, 아홉 시, 도구 형 계시니까 여기 와야죠, 형님.
야, 덕구.
예, 형님.
야, 이러면 찌리씨한테 쟤 또 죽어. 옆에 있어줘.
아, 예, 형님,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형님. 저 구석에 있겠습니다, 형님.
야, 안정이 월드냐?
형, 여기 같이 해요. 형, 여기 같이 해요. 아, 나 수삼형 이렇게 약한 모습 싫어.
아, 난 열두 시에서 할게, 열두 시.
아, 열두 시 알겠습니다, 형님.
난 열두 시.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수삼형 왜 이렇게 절어있지, 진짜. 아, 진짜.
이 진주를, 진주를 자꾸 먹네, 이거?
독고다이 보는. 아니, 진짜.
진주를 꺼야 되는구나.
아니, 왜 이렇게 진주를 두세요, 형님? 공일철인가?
진주를 몇 개를 먹는 거야. 삐약삐약 드래곤 진주. 삐약삐약 드래곤 진주. 또 먹어. 아, 아, 존나 웃기네. 아, 나 수삼형 때문에 죽겠다 오늘 진짜. 아, 모이 먹고 있네. 모이 먹고 있어. 어. 도구 형님.
음.
아, 외람된 말씀인데 형님. 이게 수삼형 디코가 이게 계속 눈을 깜빡깜빡하고 계시거든요.
음.
복구도 다섯 시 넘었는데 안 하고 마이크도 꺼져 있고.
잠깐만. 저 실시간이 아니, 머리가 짧잖아.
그니까요. 이게 머, 머리가 짧고 이게 눈을 계속 똑같이 깜빡깜빡 하시는데 옷도 이거 아,
야, 이 새끼야, 수삼아. 너 뭐하냐?
라인인데 형님. 마이크도 지금 다 켜져 있고. 어, 어.
어,
<laughs> 어.
무슨 일 있나요?
씨발.
무슨 일 있나요?
뭐하냐?
무슨 일 있나요? 아, 지금 게임하고 있었는데 계속.
지금 의자, 의자 이렇게 하고.
어, 아니, 수삼이 있네.
아, 잘못 봤습니다.
뭐 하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잘못 봤습니다.
아, 그러지 말자, 우리끼리.
아, 아, 예, 잘못 봤습니다.
뭐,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데.
<laughs> 마이크 또 닫았어. 수삼형 피곤한가 본데? 어?
아 진짜 어, 어, 유독 좀 안 나오네.
아니, 이거를, 이걸 어떻게 녹음한 거야?
일단은 그,
아, 진짜 수삼형 최고다, 진짜. 아.